금융 중심지 런던 한가운데는 시티은행이 있습니다. 양복을 입고 고급 승용차를 타며 큰 돈을 굴리는 은행가들이 있죠. 이들의 급여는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다른 한편에는 병원이 있습니다. 이 병원에는 병원을 청소하는 노동자들이 있는데요. 이들은 약품 폐기물과 솜들을 처리하고 위생을 관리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일당은 매우 적습니다. 우리는 보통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을 보면 존경받을 만한 일을 했거나 크게 성공했거나 혹은 그만큼 가치 있는 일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의 관념에 문제를 제기하는 굉장히 흥미로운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New Economic Foundation이라는 영국의 한 경제 분석 그룹이 조사한 보고서인데요. 이들은 6개의 직업을 분석했습니다. 시티은행 투자자들은 오늘날 경제에서 가장 돈을 많이 버는 직업 중 하나입니다. 그들이 만들어낸 이익과 소득은 런던 금융 생태계에 타격을 가함으로써 많은 사회적 비용을 발생시켰다고 합니다. 그들은 부의 창조자들이기보다 금융 시스템을 붕괴 직전의 벼랑으로 몰아넣은 대가로 점잖게 보수를 받는 이들이죠. 그들이 50만 파운드에서 1000만 파운드에 이르는 salary를 받는 동안 그들이 만드는 1파운드당 7파운드의 사회적 가치가 파괴된다고 조사했습니다. 병원 청소 노동자, 이들은 건강을 담당하는 시설에서 사람들의 생명과 직결된 역할을 합니다. 그들은 위생을 관리하고 감염을 예방하고 병원을 깨끗이 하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그들이 만들어내는 이 중요한 가치에 비해 그들이 대우받는 보수는 턱없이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병원 청소 노동자들은 그들이 받는 급여의 1파운드당 10파운드 이상의 가치를 창출한다고 합니다. 광고 마케터는 매우 높은 보수를 받는 직업입니다. 광고는 사람들의 더 많은 소비를 자극하고 부채를 지도록 부추깁니다. 대기업들의 이미지 광고는 서로 간의 경쟁의 산물이고 어마어마한 마케팅 비용으로 낭비되는데 그 비용은 또 소비자에게 전가되기도 합니다. 이 보고서가 연구한 경제 모델에서는 광고가 촉발한 과소비가 만들어낸 환경 문제와 사회 안에서 개인이 가지는 데미지를 측정하였습니다. 광고 마케터들은 5만 파운드에서 120만 파운드에 이르는 보수를 받는데요. 그들이 만들어내는 1파운드당 11파운드의 사회적 가치를 파괴합니다. 어린이를 돌보는 일은 사회와 가족 모두에게 중요한 가치를 제공합니다. 가족은 어린이 돌보미 덕분에 부모들이 일을 계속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합니다. 무엇보다 어린이를 돌보고 키워내는 일은 사람을 키우고 돌본다는 것 그 자체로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하지만 어린이를 돌보는 일에 대한 급여는 매우 빠듯하죠.
어린이 돌보미들은 이들에게 지급되는 1파운드당 7파운드에서 9.5파운드의 사회적 가치를 창출합니다. 세금을 적절하게 정산하는 것은 고도의 전문성을 요하는 스킬입니다. 그러나 어떤 세무사들은 오로지 세금을 덜 내게 해주는 목적으로 부자와 기업들에게 높은 보수를 받고 고용되는데요. 이러한 행위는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도 있지만 그것들을 사회적으로 널리 분배되기보다는 주로 조세 회피처로 갑니다. 이 절약된 세금들은 사실상 공공이나 복지를 위하여 쓰일 수 있는 것들인데요. 이렇게 절세를 위한 목적으로 고용된 세무사들의 급여는 7,500파운드에서 20만 파운드에 이르는 급여입니다. 그들은 그들이 만들어내는 1파운드당 47파운드의 사회적 가치를 파괴합니다. 쓰레기 재활용센터 노동자들은 쓰레기를 처분하고 줄이며 이를 재활용하는 다양한 업무를 소화합니다. 쓰레기가 매립지로 보내어 소각된 대신 재활용되면 탄소 배출이 눈에 띄게 줄어들죠. 그리고 이들은 물건이 재사용되는 만큼의 가치를 창출합니다. 이 보고서에서는 그들이 받는 임금의 1파운드당 12파운드의 가치를 창출한다고 평가했습니다.
이것이 세상에 그토록 많은 돈이 돌아다니고 높은 경제 성장을 이루었어도 우리가 행복하지 않은 이유일지도 모릅니다. 이 보고서는 사실 극단적인 임금의 양극화를 지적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보고서였는데요. 이들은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가치에 비해서 턱없이 낮은 보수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지적합니다. 돈을 많이 번다는 것이 꼭 풍요를 창출하는 일일까요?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돈을 벌고 있을까요? 오늘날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때가 되었습니다.